이게 너무 많이 없어졌거든요. 없어졌잖아요. 챌린지만 하니까 발표 이런 것도 다 원래 했었는데 챌린지 같은 거랑 시상식만 하니까 인터뷰 이런 것도 다 없어졌고 그러니까 돈이 될 건 별로 없거든요. 오퍼레이터에
커피가 80%가 남았어요.
나도.
너무 집중해서 하느라 커피 마시지도 않았어요.
80%가 남았다고요?
70% 비슷해요. 똑같아요.
예, 전무님. 네. 게이트 한 개 수동 얼마라고 해요? 기술혁신관.
어디다 놨어? 아이고. 예. 아, 재약생이다. 잠깐만요. 자, 열었어요. 열고 있어요.
어제 오늘 너무 일만 하는 영상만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아침 준비하는 거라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어요. 아, 이거 소리 너무 크다. 사실 어제 야근을 조금 했는데 훨씬 더 오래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야근이 일찍 끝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원래 운동을 못 할 줄 알았는데 운동할 시간이 생긴 거잖아요? 그래서 평소보다 좀 빡세게 했어요, 운동을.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근육통으로 아주 혼이 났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요새 고민 중인 게 아직 9월밖에 안 됐지만 한 12월에 제가 맡은 전시가 끝나면 바쁜 거 끝난 기념으로 붙임머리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제가 한 3년 전부터 좀 직장이 야근이 많아지면서 단발로 잘라버린 거거든요. 머리 말리는 시간도 아까워서. 근데 이제 성수기가 9월이니까 겨울에 비수기거든요. 겨울에 제가 맡은 전시까지 완벽하게 끝나면 붙임머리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예전 긴 머리가 요새 살짝 그립더라고요. 너무 단발머리만 몇 년째 하고 사니까 좀 지겹다고 해야 되나? 본격적 화장을 위해 카메라를 끄겠습니다. 말하면서 화장하면 화장이 좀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끄겠습니다. 바네사님, 저 오늘 키보드 영상 찍으려고 8시 15분인가 20분에 왔어요.
네? 응. 헐, 찍었어요?
네.
브랜다 나 자랑할 거 있어?
어떤 거예요?
응. 나 아무것도 찍을 계획이 없지만 마이크를 샀어.
네. 어떤 마이크를 샀다고요?
짠!
오! 우와! 우와!
이거 20m까지 수신이 된대. 그리고 무선 충전이야. 여기 넣으면 충전돼.
오.
그 당근하신 게 아니고 직접 사신 거예요?
어. 근데 아무것도 찍을 계획은 없어. 얘가 사고 싶어.
<laughs> 찍으시면 안 돼요, 제발.
그냥 얘가 사고 싶어.
근데 되게 확실히 느낀 게 그게 제가 제일 조회수 많이 나온 지금 거의 7만이잖아요.
응. 어, 잠시만. 브랜드 한 명이 늘었어.
어머.
325명에서 26명 됐어.
어머나.
계속 높네.
그죠? 브이로그 이런 건 없고 그냥 주제나 컨텐츠 있는 게 높아요.
브이로그 이런 거보다도, 어, 응. 그니까.
아, 우리 맛있는 냄새가 나.
<laughs>
무슨 빵이야? 뭐, 토스트?
응, 응.
토스트 아닌데?
어, 그래요.
아, 토스트 남은 그런 토스트?
하늘사님,
네?
뭐 좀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?
네.
그 유팀 글씨체들 다 네모니로 바꾸자고 해가지고 네모니로 바뀌었대요.
네. 어, 네. 뭐, 아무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말해줘.
알겠습니다. 뭐지? 작은 것들을 위한 시? 그 노래가 제일 좋아요.
아, 좋지, 좋지.
얼마나 걸리지? 몇 시 출발해야 되나? 10시 시작이랬지.
응.
8시 반에 만나자.
8시 반이요?
네.
네.
내일이 아직도 안 왔어요?
아니요, 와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이유.
<laughs>
안녕하세요.
왜 온 거야?
네, 이게 혹시 최종 견적서 가지고 이제 마무리 거거든요.
네.
이거 참 맨 마지막 장에 이제 포함해서 5,830 나오는데 30 빼고 나오는 거죠.